민주 헌정수 그리고 새로운 대한민국이 열리기를 기대하며 도내 야 사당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도민대회입니다. 야 사당이 모인 만큼 다시는 내란 세력이 국가 권력을 잡지 못하도록 힘찬 구호로 오늘 대회를 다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구호비 내구
강력한 야권 연대로 내란 세력 몰아내자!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윤석열 파면 촉구 범도민대회를 여러분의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이어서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고 일어서시면 불편하신 분은 자리에 앉아서 예를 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제주지역 야당이 한데 모일 수 있도록 제주 원탁회의를 제안해 주셨습니다. 진보당을 소개하겠습니다. 김명호 제주도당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김한규 제주도당 위원장님,
김상균 제주도당 위원장님 소개합니다.
왕양윤영 제주도당 위원장님 함께하십니다. 지금 함께하고 계신 각 정당의 당원분들과 시민분들께 서로 응원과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제주도당 위원장 김한규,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한 이십만 명은 이제 모이게 하려고 했는데 아마 다 지금 서울 집회에 가 계신 것 같습니다. 변호사 출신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그래서 탄핵 되나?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궁금하십니까?
제가 그러면 몇 가지 질문을 드릴 테니까 예, 아니야로 답을 하시면서 같이 결론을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십이월 삼일 우리나라가 전쟁 중이었습니까? 네. 그러면 비상계엄을 위한 국무회의가 제대로 열렸습니까? 마음에 안 든다고 이재명, 한동훈 이런 정치인들, 군인들이 체포해서 어디 영창으로 집어넣어도 되는 겁니까? 국민을 계몽하기 위해서 할 수 있습니까? 결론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헌법과 법률에 따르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은 불법입니까? 네. 탄핵 사유에 해당되겠습니까? 네. 헌재가 만장일치로 탄핵하겠습니까? 네. 삼월 달에 윤석열 파면 되겠습니까? 네. 윤석열이 파면되는 그날까지, 정권교체 그날까지 함께 해 주시겠습니까?
우리는 연대를 끝까지 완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검찰공화국을 완전히 해체시키고 새로운 민주정부를 탄생시킬 수 있도록 첫째도 연대, 둘째도 연대, 셋째도 연대입니다. 끝까지 연대로 승리합시다.
윤석열이 불법 계엄으로 내란이 시작된 지 내일이면 삼 개월이 됩니다. 작년 십일월 이십구일 창당한 조국혁신당 제주도당은 오늘로써 창당한 지 삼 개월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창당 삼 일 만에 문을 닫을 뻔한 조국혁신당 김상균입니다. 누구보다 먼저 강력하게 윤석열 탄핵을 외쳤던 조국혁신당이었기에 불법계엄 내란 후 느꼈던 두려움과 분노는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군, 검찰, 경찰 등 국가 권력기관 곳곳에 암약하며 진실을 은폐하고 왜곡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한 줌의 극우 내란 동조 세력들을 선동하여 제이의 내란을 획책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반헌법적 정당인 국민의힘에게서 내란에 대한 책임과 반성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반성이 없으니 부끄러움도 없습니다. 권력의 머리 조아리고 배를 까고 꼬리치는 권력이 개가 된 간신들만이 가득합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을 탄핵하고 민주헌정 수호 세력으로의 정권교체가 이루어져야 비로소 내란이 끝이 납니다. 여기 이 자리 민주헌정 수호 세력 그 발걸음의 시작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나쁜 정당에 투표하지 말고 나쁜 언론을 비판하고 감시하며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맞이합시다. 내란 속의 윤석열 탄핵이 삼일절 만세 운동이며 위헌정당 국민의힘 국민의힘 해산이 대한독립 만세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라가 위험에 처할 때 진보냐 보수냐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진보냐 중도냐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민주개혁이냐 진보냐가 무슨 구분이 따로 있겠습니까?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 원탁회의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한 원탁회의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대한민국 생긴 이래 사십여 년 만에 불어닥친 불법계엄, 장기 독재를 꿈꾸면서 국민들에게 학살과 폭력과 폭동을 그리고 분열을 끊임없이 부추기는 한 줌밖에 안 되는 윤석열과 내란 몸통정당 국민의힘을 심판하기 위해서 깨어있는 제주도민이 이 자리에 모이신 겁니다. 존경합니다. 우리는 생각이 달라 정당을 달리할 수 있지만 적어도 적어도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똑똑히 기억합니다. 많은 분들이 애쓰, 애쓰셔서 반드시 파면 이끌어내는데 앞장서 주시리라고 믿고, 우리는 지금 무엇을 결심해야 되는가? 내란 세력이 정권을 잡고 있는 한 내란 세력을 청산할 수 있습니까? 여야 정권 교체를 이뤄내지 않는 한 내란 생산은 시작도 못하고 끝나게 됩니다. 내란 세력을 완전히 제압할 때까지 정권을 교체하고도 내란 세력 청산을 위해 광장을 지키고 길거리에서 시민들의 목소리가 터져나올 때 이 땅의 민주주의는 회복의 길로 접어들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합시다.
앞에 계신 이상복 의원님을 비롯한 문대림 국회의원님, 위성곤 국회의원님, 네, 함께 다 같이 민주시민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헌정 파괴 극우 세력 이 땅에서 몰아내자!
내란 동조 국민의힘 국민들이 심판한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쉽게 몇 명이서 장기 집권을 꿈꾸고 독재를 꿈꿀 수 있는 있구나. 그런 대한민국이었구나. 민주주의는 이렇게 약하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생각이 다르더라도 그 생각을 대화로 풀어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폭력으로 문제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폭력을 조장하고 폭동을 조장하는 그런 발언과 또 그들 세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저는 민주주의의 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켜야 될 민주주의를 파기하고 그것을 통해서 본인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그러한 술수로 내란을 획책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윤석열을 끌어내리고 제주도에서 국민의힘의 신을 말리고 싶은 분 여러분들도 함께 하시겠습니까? 일제강점기에 그 엄혹한 시절에 대한민국의 자주독립을 외치고 대한민국의 자유를 외쳤던 이러한 선조들이 피땀 흘린 희생을 딛고 오늘 우리 대한민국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대한민국이 위태롭습니다. 모든 재민주 세력이 똘똘 뭉치지 않으면 쉬운 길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윤석열 씨의 최후 진술 들었습니까? 그가 국민들에게 사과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그가 이후 있을 헌재 결정에 대해서 승복을 약속했습니까? 비정상적인 정신상태를 최후 변론에서 보여준 것입니다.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연대입니다. 연대의 강력한 힘으로써 향후 팔십 일간 벌어질 다양한 정치 일정들에 대해서 똘똘 뭉쳐서 윤석열 정부를 심판해내고 건강한 민주정부, 건강한 대한민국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여러분. 독일이 함께 하겠습니다.
내란 종식 민주수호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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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촛불 광장을 연 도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원래 도민 대표 두 분 중에 한 분이 말씀하셨고요. 이어서 또 한 분이 계십니다. 어디 계실까요? <laughs> 네.